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 현재 육만 오천 분을 향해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육만 사천구백 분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고 계신데요. 앞으로 육만 명을 넘어서서 칠만 명, 팔만 명, 십만 명 그 이상까지 성장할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번에 육만 명 구독 달성 기념 새로운 자료집 계속해서 내어드리고 있죠. 에이아이 로봇 이천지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 실적이 근본적으로 성장하는 기업들만 싹 다 모아놓은 자료집을 준비해놨습니다. 어, 에이아이 특히나 최근 에이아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 어, 그들 중에서도 탄탄한 기업들 찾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관련된 기업들 싹 다 모아놨으니까 투자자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셔서 무료 자료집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로 바로 넘어가 봐야겠죠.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무엇이냐? 어, 폭락이 오던 말던 에이아이 반도체 이기업 제주반도체보다 이월 더 많이 오를 겁니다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제주반도체가 굉장히 큰 폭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바닥 대비해서는 육백 퍼센트 가까이, 어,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죠. 상승하게 되면서 엄청난 폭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주반도체가 뭐 워낙에 좋은 기업이라서 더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워낙에 많이 상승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기업으로서 올라간 이 수급들이 아마 다른 쪽으로 좀 흘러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 에이아이 고-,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제주반도체 후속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을 오늘 준비해 봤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어떤 기업들이 유망한지에 대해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최근, 어, 미국의 이제 소비자 이제 통계치를 발표했는데 소비자의 이제 특징을 분석한, 어, 내용을 좀 발표했는데 해당 내용이 좀 재밌는 내용이 나와줬습니다. 바로 뭐냐면 최근 같은 경기 침체 시대에 소비자들이 어떤 소비를 하고 싶어 하는지를 설문조사한 건데요. 미국 소비자의 칠십오 퍼센트 개인화 그리고 신기술 접목 쇼핑을 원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 소재한 결제기술 전문기업 볼트는 시장조사기관 유고브에 의뢰해서 천삼백팔 명의 십팔 세 이상 성인들을 대상으로 지난 삼월 십오일에 십칠일 온라인상에서 진행한 후 이제 지금 삼십일일 공개한 설문조사 결과를 통해 이같이 밝혔다. 이 작년에 있었던 통계, 어, 통계예요.
어, 재밌는 게 뭐냐면 소비자들은 개별 브랜드들이 인공지능과 다양성, 포괄성 및 개-, 초개인화를 포용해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개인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 경험을 제공해주는 브랜드를 굉장히 선호한다라는 내용을, 어, 밝혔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신기술이 나를 좀 더 편하게 해주는 기술이 나온다면 그것도 나에게 초점을 맞춰서 나에게 이제 개인적인 이제, 어, 문제점을 해결해주는 요런 서비스를 제공해준다면 소비를 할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죠. 이 소비자들의 거의 과반 이상, 칠십오 퍼센트 이상, 뭐 물론 통계 수치가 좀 더 많으면 좋겠지만 중요한 건 수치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새로운 에이아이를 통한 경험을 원한다라고 여러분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통계 자료들은요, 몇몇 개 꽤 많은데요. 이러한 통계 자료가 최근에 먹혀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죠. 바로 이 최근 갤럭시 에스이십사의 대박 조짐입니다. 올해 삼성전자 에이아이폰 일억 대 출하 예상, 갤럭시 에스이십사 삼백, 삼천육백만 대 판매 기대, 삼성전자 주도하에 에이아이 스마트폰 시장 이천이십칠 년도 오억 대 규모 예상. 김동원 부장은, 어, 지금 현재 온디바이스 에이아이폰 글로벌 출하량은 삼성전자의 주도 속에서 연평균 팔십삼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며 이천이십칠 년에는 오억 대까지 급증하고 향후 사 년간 누적 출하량이 십일억 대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워낙 굉장히 잘 팔려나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현상은 어디까지 이제 퍼질 가능성이 높냐? 심지어는 아이폰에서 삼성 핸드폰으로 갈아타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이에요. 처음으로 갈아타고 싶었다. 물론 뭐 이런 생각을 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갈아타진 않겠죠. 현실적인 문제에 분명히 부딪힐 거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갈아타고 싶어졌다는 마음이 들었다는 겁니다. 역대급 터진다. 이 정도일 줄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아이폰하고 삼성 핸드폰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할 거야 라고 하면 사실 디자인적으로 그리고 근본적인 이제 성능 자체가 좋았었던 아이폰을 많이 선택했었어요. 자, 그런데 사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삼성 핸드폰을 사용하든 아이폰을 사용하든 이제 뭐 인터페이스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긴 하겠지만 어, 큰 차이를 못 느끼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유행 혹은, 어, 성능이 조금이라도 더 좋았던 아이폰, 디자인이 좀 더 예뻤던 아이폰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지금은 상황이 바뀌어버렸죠. 비슷하게 느꼈던 핸드폰의 성능이 좀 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즉 근본적인 성능이 바뀌기 시작한 것, 차이가 나기 시작한 거죠. 파이낸셜 타임즈는 라이벌 애플보다 기술적 우위를 점할 것이라는 평가도 했습니다. 어, 씨엔비씨에서는 스마트폰의 에이아이 대중화를 시작을 알렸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에이아이 on-device를 통한 신기술 탑재하기 시작했고요. 심지어는 협업을 통해서 에이아이 신기술이 조금 더 쏟아질 것을 예고하게 되면서 이 에이아이 시장의 개화를 이야기했습니다. 즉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 에이아이 on-device로 인해서 다양한 컨텐츠들이나 내용들, 서비스들이 나왔는데요. 이 on-device를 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변했습니다. on-device가 뭐냐? 에이아이 기능을 기계 안에 심어놓은 겁니다. 핸드폰이라든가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아니면 뭐 전자기기라든가 뭐 다양한 것들을 직접 심어놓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체적인 어, 성능 향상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과거에는 인터넷이 끊기게 되면 성능을 못 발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는 인터넷이 끊겨도 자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다양한 서비스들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다양한 on-device로 인해서 다양한 상품이 쏟아져 나올 것이라는 어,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서 가장 주목받은 기술은 실시간 통역, 문자 번역, 음성 녹음 및 요약 정리 내용이었는데요. 앞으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모든 기업과 협업하면서 소비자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누구와도 협업할 수 있다라고 부사장이 언급했습니다. 이미 차세대 모델 개발에 착수했으며 향후 더 놀라운 기능들을 만나볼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정말 놀라운 기능들이 저는 터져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 지피티 스토어도 오픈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과거에는 이제 지금은 삼성하고 뭐 마-, 구글하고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뭐 대기업들끼리 같이 협업하는 데에서 그쳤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제 이 발언 보세요. 부사장님께서 말씀하신 이게 핵심입니다. 소비자에게 도움이 된다면 누구와도 협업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이건 지금 최근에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있는 서비스를 지금까지 제공해왔었던 다양한 중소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기업하고도 누구하고도 협업을 통해서 다양한 상품을 만들 수 있다는 내용이겠죠. 실제 이러한 상품은 지피티 스토어와 딱 만나게 되면서 저는, 어, 거의 뭐 빅뱅급의, 뭐 빅뱅급이라면 좀 오버긴 하겠죠. 하지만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피티 스토어 오픈, 누구나 에이아이 사고 파는 시대. 사용자들이 나만의 에이아이를 제작해서 스토어를 통해 판매하고 수익을 창출하기도 합니다. 동일한 하드웨어에서 다양한 서비스들의 구현이 가능해지는 시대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피티 스토어를 통해서 에이아이 성능이란 기능이라는 게 소프트웨어가 생각보다 흔하게 됐고, 이 생각보다 흔한 이 기능을 어디서 사용하겠습니까? 핸드폰에서 사용하게 되겠죠. 그죠? 이런 핸드폰들에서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즉 동일한 기계에서 삼성이 만들고 구글이 만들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드는 것도 물론 기능적으로 좋겠지만 최근에 핸드폰, 스마트폰이 성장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 서비스를 만드는 기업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다양한 서비스가 이 핸드폰 안에서 가능해졌기 때문에 핸드폰에서 맛집 검색도 가능하고 핸드폰에서 예약도 가능하고 핸드폰에서 다양한 서칭도 가능하고 심지어는 구매도 가능하고 그 이외에 뭐 녹음, 뭐 통화뿐만 아니라 게임, 뭐 다양한 컨텐츠를 즐기는 것까지 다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이 각광을 받은 거잖아요.
그죠? 이제는 이 에이아이 기능 중에서도 핵심 기능들이 바로 스마트폰에 들어가면서 다양한, 어, 서비스를 제공해 줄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이렇게만 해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여행, 일본 여행 일정을 짜줘 라고 하면 스마트폰에서 자체적으로 일본 여행 일정을 짜주고요. 그리고 이 일본 여행 일정, 그냥 예, 어, 이거 괜찮네? 이거 예약해줘 라고 하면 비행기 며칠부터 며칠까지 난 며칠간 갈 거야 라는 설명 정도만 가이드라인만 정해주면 어, 우리가 정말 비행기부터 시작해서 숙소 그리고 맛집 예약까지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말 한마디로 웬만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곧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뭐 통역 기능, 뭐 예약 기능, 뭐 다양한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조금 더 손쉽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근데 저는 여기까지가 우리 최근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셨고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한 이유였습니다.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이스트소프트, 어, 제가 이미 말씀드렸죠. 그죠? 어, 주가 급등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다양한 기업들 있겠지만 한컴, 뭐 요런, 어, 한컴위드 요런 종목들도 주가가 많이 급등했었죠. 그죠? 요런 급등세가 모-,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 성능 관련된 기업들도 올라갔는데 저는 이것들뿐만 아니라 핸드 스마트폰뿐 아니라 다양한 다른 전자기기에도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결국에는 스마트폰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한계가 존재하니까요. 어, 그러면 스마트폰에서는 저는 굉장히 소프트웨어적인 혁신 굉장히 많이 일어나면서 뭐 굉장히 주목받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갤럭시의 판매량도 증가할 거라고 예상이 되지만 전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바로 다른 기타 전자제품과의 시너지도 엄청날 거라고 예상이 돼요. 예를 들어 보시면 협동 로봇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관절, 움직이는 관절 로봇인데요. 커피를 타준 로봇이 될 수 있겠고요. 용접을 하는 로봇도 될 수 있겠고요. 운송 배송을 하는 로봇들도 될 수 있겠죠. 분류를 하는 로봇도 될 수 있겠고요. 안내 로봇 같은 경우에도 예, 영어 학습을 가르치는 로봇이 될 수 있겠고요. 그 이외에, 어, 지금 이제 돌봄, 노인 복지, 어, 돌봄 로봇 혹은 아이를 돌보는 로봇까지도 발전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현재 이 에이아이 시대로 인해서 on-device 시대로 인해서 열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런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기업은 무엇이 있느냐? 삼성 엘지가 점찍은 로봇 on-device 에이아이 개발의 엠 앤 에이 경쟁. 어, 자세히 내용 보시면요. 씨이에스 이공이사 신사업 동력 엠 앤 에이 언급해서 인수합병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다른 굉장히 많은 로봇들의 인수합병하겠다는 얘기를 삼성 엘지가 했습니다. 근데 이 내용들을 상세하게 뜯어서 들어가 봤더니 재밌는 특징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 삼성하고 엘지는 다음 서비스형 로봇에 집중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냥 로봇들이 아니라 산업용 로봇들도 산업용 로봇이지만 서비스형 로봇에 집중하더라.
그래서 우리는 서비스형 로봇들에 좀 더 집중하면서 어, 관련된 종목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 에이아이 on-device 시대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건 저는 개인적으로 서비스형 로봇 관련된 기업들을 좀 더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기업들이 바로 통신사들을 어, 지금 현재 앞세워서 통신사들이 좀 앞장서서 현재 서비스형 로봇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심지어는 매년 이월 말쯤 진행하는 더블유, 아, 엠더블유씨라고 하는 새로운 행사가 현재 준비되고 있어요. 엠더블유씨는 매년 이월 말쯤 열리거든요. 어, 이 이월 말쯤 열리는 곳에서 바로 케이티라든가 에스케이티 같은 통신사들이 이 자율형 배송 로봇을 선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과거에는 이 로봇들이 똑똑하지 못해서 자신의 목적지까지 물건을 배달하는, 배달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어려웠었어요. 하지만 on-device 시대에 맞춰서 실시간 계산들이 굉장히 빨라지게 됐고 그로 인해서 자신의 목적지까지 물건을 배달할 가능성이 증가하게 됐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 엠더블유씨까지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으로 인해서 로봇 관련 종목들 중에서 특히나 배송 로봇들이 주목받을 만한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종목들이 천자리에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막 날아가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올라간, 어, 제주 반도체보다는 이월 달에 주가 파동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작게는 십 퍼센트에서, 어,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파동을 기대하시면서 저점에서 투자하시면 됩니다. 해당 기업들은 이미 이제 즉 제주 반도체 다 좋은 거 알고 있지만 왜 못 찍습니까? 고점, 고점에 있어 못 찍는 거잖아요. 그죠? 상대적으로 저점에 있는 종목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과감하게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고영이라든가 제우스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리자마자 오늘 주가가 상한가 부분까지 가고, 고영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오늘 당장에 팔 퍼센트 넘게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줬잖아요. 그죠? 이렇게 바닥에서 좀 눌림목 자리에서 편안하게 찍을 수 있을 만한 주식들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기업이냐? 유진 로봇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기업이죠. 엘지 유플러스하고 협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물류 로봇 솔루션 공동 개발을 현재 해놨고요. 딱 이런 것들이 언제 엠더블유씨에서 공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죠? 그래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딱, 딱 타이밍 맞춰서 주가 파동이 나올 만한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때를 중심으로 해서 유진 로봇을 한번 편입해서 가져가 보시면 추가적인 상승 파동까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차트 자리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요. 이슈 일정도 가지고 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만 투자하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괜히 올라갈 때 따라잡아가지고 고점에서 투자하지 마시고 눌림목 자리에서 현재 자리를 편입해서 욕심 없이 매일 매도만 미리 걸어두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제가 봤을 때는 대응 같은 경우에는요, 워낙에 꼬리를 달고 내려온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매일 아침에 매수해두고 매일 아침 한 십 퍼센트 정도에는 매도를 걸어두시면 훌륭한 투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업은 로보스타입니다.
어, 이제 로보, 아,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죄송합니다. 제가 로고를 잘못 준비했네요. 로보티즈입니다. 둘 다 엘지향 기업이라서 에, 로보티즈를 준비했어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화면 보시다시피 배송 로봇을 하는 기업인데요. 엘지의 투자를 받은 이력이 있어서 주목받았던 기업이죠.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엘지향 투자에 대한 이슈가 나올 때 잠깐 급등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떨어졌던 기업입니다. 어, 상승 시세를 타고 올라가면서 전 추가적인 상승 시세까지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으니까요. 투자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은 투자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두 개의 기업 말씀드렸고요. 추가적으로 난 이 기업들뿐만 아니라 저희 매출 실적이 탄탄하게 올라서는 근본적인 성장 기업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관련 기업을 싹 다 모아놓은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을 준비해놨으니까요. 해당 자료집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삼성 구글 플레이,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 앱스토어를 통해서 받아갈 수 있는데요. 어, 검색창 우측 상단에 거-, 돋보기 버튼이 있고요. 클릭하시면 이재진이라고 검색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재진이라고 검색하고 들어가셔서 바로 어플리케이션 무료 다운로드 버튼 설치 누르면 설치가 됩니다. 설치 버튼 누르고 들어가 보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상한가랠리 메인 화면입니다. 어, 무료 급등 추천주 시황을 다양한 자료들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컨텐츠를 무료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 무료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아이디도 핸드폰 번호 없이도 가입할 수 있게 가장 깔끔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용해 보시는데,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해당 화면에서 아무거나 클릭하세요. 급등추천주 시황글 포착 자료 중에서 아이디 만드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아무나 클릭하시면 로그인하라고 나오는데요. 왼쪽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고 이용약관 동의, 어, 체크하시고 오른쪽 아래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시면 다음으로 넘어가집니다. 어, 회원가입 버튼에서 여기에서 해당 화면에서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에다가 골뱅이 네이버 닷컴을 꼭 직접 입력해 주세요. 비밀번호 일이삼사육 일이삼사육 쉽게 설정하신 다음에 성함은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어, 네이버 아이디에 골뱅이 점 네이버 점 컴까지 이게 총통째로 아이디입니다. 어, 꼭 기억하시고 골뱅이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에다가 네이버 아이디에다가 골뱅이 네이버 닷컴 여기까지 꼭 적으시고 비밀번호 일이삼사육 일이삼사육 쉽게 하시면 되고요. 일이삼사오육 일이삼사 일이삼사오육 일이삼사오육 하시고 로그인 상태 유지 꼭 체크하세요. 요거 로그인 상태 꼭 체크하셔야 여러분들께서 귀찮게 매번 로그인 안 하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컨텐츠가 올라오고 있는, 어, 어플리케이션이니까, 어, 로그인 상태 유지 체크해 두시면 로-, 접속하실 때 문제 없으실 거예요. 로그인 여러분들께서 버튼을 누르시면 로그인 되고요. 어, 시장에서 급등 포착 자료라고 해서 다양한 오늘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급등했었던 종목들, 반도체 관련주 왜 급등했는지, 어떤 종목들이 강하게 급등했는지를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유튜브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그죠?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아, 그리고 장전시황, 장시작 전에 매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께 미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요 이슈, 그리고 십 년물 금리, 유가, 원달러, 금, 비트코인 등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알 수 있을 만한, 어, 특히 재료들, 이걸 모르면 사실 주식시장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일자 상승 테마와 종목들, 왜 전일자 상승 테마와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를 분석해봐야, 비교해봐야 어떤 종목들이 잘 올라갈지 비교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요 뉴스가 파란색, 제 생각이 밑에 적어놨습니다. 주요 종목들까지도 필요하다면 적어놓고 있으니까요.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보고 시장 투자에 참여하셔야 분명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장전 시황 꼭 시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급등추천주, 차트가 예뻐 보이는 종목들 매번 추천 종목들 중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두 배 급등 자료집이라고 해서 위에서 세 번째쯤에 있습니다. 위에서 세 번째쯤에 있는 이 자료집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어, 들어가실 수 있고요. 맨 밑에 에이아이 로봇 이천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이라고 만들어놨습니다. 해당 자료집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 무료 모든 컨텐츠들을 무료로 드리다 보니까 가끔가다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무료라고 해놓고 나중에 유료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일 시장에서 오늘 어떤 종목들이 가장 강하게 급등했는지 분석하고 생각해보는 것, 어떤 종목들인지 찾아두는 것, 그리고 장 시작 전에 어떤 이슈가 있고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 거고 오늘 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예측해보는 거, 오늘 주요 뉴스 뭔지 전일자 올라, 뭐가 올라가는지 아는, 아는 거, 그리고 차트가 예뻐 보이는 종목 정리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떤 종목들이 가장 강할지 사실 이 정리해두는 것, 여러분께 드리지 않아도 어차피 제가 해야 될 일입니다. 투자자라면 무조건 해야 될 일이에요. 이건 정말, 어, 안 하면 안 되는 것들만 싹 다 모아놓은 것들이에요. 이 모든 자료들을 성실히 해야 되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저도 스스로 하기 싫어질 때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매일 삼십 분 한 시간 걷기만 해도 건강하게 오랫동안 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실행하시기는 생각보다 어렵죠. 어, 이게 당연히 해야 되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매일 행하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저도 하기 싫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천 분, 이천 분 매일매일 봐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약속을 드렸죠. 어, 여러분들께 창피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제가 하기 싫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쪽팔리지 않기 위해서, 창피하지 않기 위해서 자료를 성실하게 준비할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바로 동기부여를 여러분들이 통해서 받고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봐주고 계시니까요. 그래서 저는 동기부여를 받고 여러분들은 무료 정보를 얻어가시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만한 구조, 서로 얻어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요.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해당 자료들은 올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성실함으로, 재능이 아닌 성실함으로 높은 확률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을 제가 지-, 직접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꾸준히 올려드린 자료를 통해서 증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시간 절약과 투자에 도움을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 좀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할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뭐 오늘따라 말을 좀 <laughs> 절었네요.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